영상이어서
엄마 인사해.
어떻게 인사를 해?
나 이것도 유튜브 올릴 거야.
Good morning.
<laughs> Good morning.
응.
저 오늘 어, 엄마 농협 출, 출입구 앞에서 찐빵 팔러 가요.
화이팅!
화이팅! 진짜 그 찐빵, 찐빵 사세요 이것만 안 하셨으면 좋겠는데. 아무리 다른 알바를 할 때도 아무리 다른 알바를 할 때도 그 막 뭐 사세요 뭐 사세요 이런 건 한 적 없어.
찐빵 만두
계산하고 만들고 주고 이거 맛있게 드세요 밖에 안 해봤지.
당연히 하게 돼요. 그냥 저절로 판매를 해, 저 판매 사원이기 때문에 저절로 하게 돼요.
그쵸?
네, 그렇죠.
또 하면 하죠.
저절로 우리가
오늘 엄마 일 급, 일 급, 일 급, 일 급 이렇게 받는 거 아니면 다 합해서 마지막에
아니 합해서 마지막 날 합해서
할 수 있어?
그러니까 그러니까.
할 수 있어? 아무튼 사 일 사십사만 원 벌러 가보겠습니다. 아자. 찐빵은 또 처음 팔아보네. 네. 만약에 요거 두 개, 김치 두 개. 네. 요거 김치 두 개 포장해드릴게요.
이게 김치만두.
어떤 거요? 네, 김치, 고기, 여기 안에는 팥 들어있어요.
이게 어떻게 해요?
어떻게요? 아, 요거 네 개랑 일곱 개씩 파는데 맛 선택 가능하세요.
얼마, 얼마예요, 이거?
요거 네 개 하시면 칠천 원이요. 잠시만요. 포장만 할게요.
일곱 개는 얼마야?
일곱 개 만 원이요. 일곱 개 주세요. 네요. 맛은 어떻게 드릴까요? 김... 어? 아, 안녕하세요. 밥 먹으러 갔어요, 사장님.
좀 더 입고 와야 될 것 같아.
아이만 아이만 더 출근하면 여기 끝이에요.
어, 요즘에 귤이 다 맛있어요. 박스마다 너나 할 거 없이 다 맛있어.
귤 다 맛있어요?
네.
일 일차 사람이 너무 안 와서 시간이 안 가요. 일곱 시까지 어떻게 버티고 나가냐. 지금 담당자분이 가셔가지고 저 혼자 마감해야 돼요. 살려주라. 퇴근하고 엄마 기다리면서 제가 포장한 찐빵을 먹고 있어요. 너무 춥고 배고파요. 그래도 이렇게 일이 쉬운데? 하루 일급이 만, 아니 십일만 원이면
그렇게도 맛있냐? 달콤한 앙꼬의 맛.
한 시간 반을 엄마를 기다려야 되는데 아, 추워. 빨리 나머지 삼 일이 후딱 갔으면 좋겠어요. 그럼 내일 봅시다. 안녕. 오늘도 호빵 팔러, 아니 오늘도 찐빵 팔러 갑니다. 이 일차. 아, 겨울에 붕어빵 팔듯이 장사하는 것 같아서 재밌긴 한데 아, 귀찮아요. 아, 그냥 음, 아, 귀찮아. 한다고 했으니까 해야지. 할게요.
오늘은 바빠서 뭘 많이 못 찍었어요. 많이 팔았다. 어서 오세요.
이거는 그냥 먹어도 돼요?
네, 이거 전자. 사고 쳤어요. 찐빵이요? 네 개 칠천 원, 일곱 개 만 원이요. 드디어 퇴근까지 사 분 남았어요. 빨리 가고 싶다. 이렇게
입니다. 본인만의 목표를 향해.
삼 일차입니다. 어제 생리가 터져가지고 몸이 너무 안 좋아요. <coughs> 가만히만 있어도 너무 아파가지고 오늘은 친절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빨리 내일이 왔으면 좋겠어요. 내일은 그래도 저 찐빵 가게도 아예 접는 날이라서 거기 매대를 일찍 철거할 수도 있대요. 그래서 아마도 한 시간 정도 <clears throat> 일찍 퇴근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. 삼 일차 오늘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가자. 어.
교회로 가나 절로 가나? 절로. 네. 이때 이때가 또 누가 나중에 소개해 주시고.
마지막 사 일차입니다. 오늘은 좀 더 일찍 끝나요. 그리고 파는 것도 좀 더 일찍 끝날 것 같아요. 왜냐면 철거까지 도와줘야 된다고 해서 그 매대 철거까지 하면은 아마 여섯 시에 끝나지 않을까? 오늘은 이디야를 들렸습니다. 가자! 만두 잔뜩 받고 사 일차 끝났습니다. 드디어 찐빵팔이 끝! 출근 못할까봐 오징어 게임 아껴놨는데 오늘 집 가서 엄마랑 맥주 먹으면서 오징어 게임을 보겠습니다. 헤헤.